상황에 맞춰 안전하고 건전하게 자산 형성을 할 수 있도록 조언을 받아 내 자산 현황에 맞게 재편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서울 영테크. 서울에 거주하는 만 19세에서 39세 청년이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는데요. 재무교육과 재테크 무료 상담을 원하는 청년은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서울시에서 청년 재테크 컨설팅을 지원하는 서울 영테크 지원 사업을 실시합니다. 서울 영테크 지원 사업은 자산 형성이 어려운 청년에게 효과적이고 체계적인 재테크 교육 및 맞춤형 상담을 제공해 경제적 자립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이 사업은 만 19세에서 39세 서울 거주 청년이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무료 1:1 비대면, 대면, 재무상담 및 금융교육으로 이루어지며 재무상담은 청년이 원하는 곳에 방문해 재무상담이 진행됩니다. 비대면 재무상담은 화상, 전화, 이메일을 통해 진행됩니다. 금융교육은 서울 영테크 원데이스쿨 진행으로 실습과 교육이 함께 병행됩니다. 신청 및 문의는 서울 청년포털 누리집으로 확인 후 신청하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수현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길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